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앉은반 대상 예움 전통 사물놀이 연희단. 위 단체는 아트벨리아 서울시 지정 전원예술단체인 라군국악단이 주최하고 제과전문그룹 크라운해태가 후원하는 제십이 회 모여라 한음영재들 대회에서 위와 같이 우수한 성적을 입상하였기에 상장 및 상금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칠일 제과전문그룹 크라운해태 회장 윤영달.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학생들 자리로 들어가 주시고요. 네, 지도교사이신 송영선 선생님께 지도자상 백만 원이 수여됩니다. 축하합니다. 네, 다음은 연예 부문 선반 대상팀입니다. 춘빛 무용단 친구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저, 저 위 카메라 봐요. 자, 갑니다. 자, 빨리 준비해. 자.
아, 촬영하겠습니다. 자, 저 위에 있는 카메라 보이죠? 저거 보면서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크게 외치겠습니다. 자, 촬영할게요. 하나, 둘, 셋. 자, 자, 한자 안 들고 있는 친구분들은 박수 한번 치는 걸로 끝낼게요. 알았죠? 자, 하나, 둘, 셋, 박수! 됐습니다.